만루 여전히 좋은 기회. 타석의 최정이 쳤습니다. 유격수 앞 땅볼, 유격수 홈으로 던져서 홈볼 빠지고요. 최정이 세이프. 이 루 있던 주자까지 홈으로, 주자는 한 베이스씩 더 진루합니다. 타자랑 승부해야 됩니다. 네, 루킹 삼진, 투 스트라이크, 주자 일 루, 무사 주자 일 루. 주자 뛰었고요. 헛스윙 삼진. 하지만 주자는 이 루까지. 연습 경기니까 부담 없이 아이들 했으면 좋겠네요. 이 구 쳤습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일 사지만 출루합니다. 칠 대 사. 다음 타자 쳤습니다. 이루수 최정이 잡아서 일 루에 송구 아웃. 좋은 수비 나오면서 투아웃. 이 루 쪽 깊숙한 타구 쳤습니다. 이 루 땅볼 이지 최정이 잡아서 일 루에 아웃. 쓰리아웃. 이닝 교대. 무사 주자 일 루. 큰도 쳤습니다. 유격수 땅볼 이 루수 잡고 일 루에 아 일 루에 쳤습니다. 이 루수 땅볼 이 루 짝도 잡고 일 루에 아웃. 더블 플레이. 네, 이닝 쳤습니다. 강한 타구 유격수 최정이 잡았다 놓치고 일 루에 아웃. 투아웃. 볼카운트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고요. 주호 삼 구 쳤습니다. 유격수 땅볼 최정이 잡아서 일 루에 송구 아웃. 스트라이크였던 것 같은데 이 구 쳤습니다. 떨어지는 공 최정이 대시하면서 잡아서 일 루에 아웃. 원아웃. 주호 이 구 쳤습니다. 먹힌 타구 유격수 최정이 잡아내면서 이 초구 쳤습니다. 땅볼 삼 유간 아 최정이 막았지만 일 루까지는 네, 초구 일 루 쳤습니다. 높게 뜬 공 유격수 유격수 최정이 놓치고 이 구 느린 변화구로 헛스윙 삼진 잡아냅니다. 초구 쳤습니다. 투수 빠지면서 중견 안타. 중견 안타.